네, 국장님.
이번에 여름 맞이해서 피부관리법 내용 취재 좀 해봐.
여름 관련된 피부관리법이요?
적당한 아이템 찾아서 잘 취재 좀 해봐, 좀.
그래, 좋아. 어디 가야 되지? 해보자고. 난 할 수 있으니까. 그래, 할 수 있어. 생활 속 꿀팁을 찾아 떠나는 알려줘 박기자! 오늘은 여름철 피부관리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꿀팁을 알려주실 전문가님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천연 화장품 전문 강사 손수혜입니다.
여름철이 다가와서 그런지 막 피부가 끈적끈적해지고 더군다나 요즘에 좀 마스크까지 쓰고 있잖아요.
음, 맞아요. 네네.
도대체 여름철 피부관리 어떻게 해야 되나요?
피지 분비량은 많은데 속건조가 일어나기가 굉장히 쉽죠. 그래서 여름철에도 수분 관리 같은 거를 잘 해주셔야 되고 유수분 밸런스도 잘 맞춰주셔야 돼요. 이제 수분감이 많은 이제 soothing 젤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고요. 한 가지 이제 저만의 꿀팁이라고 소개를 해드리면 스킨을 같은 양으로 한 세 번 정도 나눠서 바르시는 거예요.
어, 어, 네네네.
네.
양치만 세 번 하는 게 아니라 스킨도 세 번 발라라.
그쵸. 스킨도. 네, 네, 네.
아우, 자외선 차단제도 중요하잖아요.
그럼요. 일정량을 어, 시간의 간격을 두고 저희가 발라줘야 제대로 된 자외선 차단 사용 방법이 되는데 대부분 낮에 그냥 덧바르는 게 쉽지가 않으세요.
네.
요새는 이제 스틱 제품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제 그런 걸로 덧발라 주시는 거라도 좀 하셔야.
음, 그럼 저는 이제부터 마스크를 끼고 있으니까 선스틱으로 이마만 계속 덧발라주면.
네.
<laughs> 네.
제가 피부를 잘 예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만들어 볼 거는 알로에 베라 겔을 활용한 soothing 젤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수분감뿐만이 아니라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soothing 젤을 만들 거라 약간의 오일하고 그 다음에 보습제 뭐 이런 것들을 넣어서 만들 거거든요. 보습제로 사용을 할 세라마이드, 히아루론산 이런 거는 피부에도 다 가지고 있는 성분이에요.
네.
아데노신이라는 재생을 시킨다든지 하는 원료로 많이 쓰이고 있고요. 헥산디올이라든지 이제 이런 방부제를 넣어서 제품을 완성을 하시면 제일 좋은 건 실온 보관이 가능하세요. 넘치지 않게끔만 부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완성했습니다. 진짜 열감을 확 낮춰줘서 너무 추워요, 저 지금. <laughs> 냉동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
자, 두 번째로 만들어 볼 천연 화장품은요.
네.
그 각질 제거를 위한 흑설탕 스크럽을 만들어 볼 건데, 그래서 밀랍이 녹여, 녹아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게 가열 과정이에요.
어.
밀랍이 다 녹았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. 그래서 준비가 된 게 요건데요.
어.
그래서 흑설탕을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서 점도가 나는 조금 더 필요하다. 자, 보통 제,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레몬이에요. 제가 꾸준하게 사용을 해서 정말 효과를 봤다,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방법이세요. 예.
음. 저는 오늘도 취재 무사히 마쳤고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인천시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<laughs> 부탁드려요.
알림 설정까지 <laughs> 부탁드려요.
안녕. 아, 피디님, 요거 흑설탕 스크럽 한번 써봐요. 진짜 좋아요. 뭐야? 피디님 어디 가셨어요?
그건
아, 피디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어우, 남사 싫어. 어, 나 갈래, 나 갈래. 어우, 남사 싫어.